라하 안녕하세요, 라그나 게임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시즌 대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고 계시다면 분명히 도움이 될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얼만큼 동선을 아끼느냐에 따라 액트 진행하는 속도가 차이가 많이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 번씩 보시면서 내가 모르고 있는 부분이 있는지 체크하면서 보시면 좋겠죠. 자, 그럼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 건데 이속이 높은 세팅으로 여러분께 좀 찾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물결섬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우박갈퀴 보스를 찾기 위해서 두 갈래 길 중에 한 가지를 정해야 됩니다. 근데 보통은 왼쪽이 조금 더 가깝기 때문에 이쪽으로 많이들 가실 거예요. 근데 가다가 이렇게 언덕이 나온 경우가 있죠. 근데 지금 보면은 이속이 느리다고 가정했을 때 꽤 많은 시간 동안 걸어왔습니다. 그러면은 이때는 그냥 그대로 가주시면 되고요. 언덕이 생각보다 내가 별로 안 내려왔는데도 이쯤 반틈에 있는 경우가 있어요. 언덕이 보이는 경우에 바로 반대로 돌아가시면 이제 우박갈퀴를 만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주 쉽게 우박갈퀴를 빨리 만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다음으로는 물에 잠긴 길입니다. 물에 잠긴 길에서는 이제 바위턱을 넘어가야 되고요. 그리고 이 맵 안에 있는 물에 잠긴 심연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서 패시브를 얻을 수 있는데 이 두 가지를 좀 동시에 깔끔하게 진행하기 위해서 하는 방법인데요. 이제 가다가 이렇게 다리 하나가 보이죠. 그래서 이 다리에 포탈을 열어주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밑에 내려가 보면 이렇게 물에 잠긴 심연이 있습니다. 이 물에 잠긴 심연이 있는데 바로 들어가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물에 잠긴 심연을 먼저 들어가서 패시브를 받게 되면 어, 마을로 다시 돌아가야 돼요. 그럼 여기서부터 다시 여기까지 달려야 돼서 동선을 아끼기 위해서 여기에 포탈을 깔아두고 바위턱까지 달리는 겁니다. 그러면은 바위턱에서 waypoint를 찍고 수용소까지 달려서 waypoint를 찍은 이후에 여길 다시 돌아오면 되는 거겠죠. 자, 다음으로는 죄수의 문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수의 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언덕을 내려간다고 생각하시면 마음이 편합니다. 이렇게 벽을 따라갔을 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럼 반대로 가면 돼요. 자, 이렇게 반대로 가보면 이렇게 언덕을 내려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여기 이렇게 쪼개져 있는 게 보이시죠? 이 언덕으로 내려오면 샛길이 하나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 샛길로 가는 게 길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무조건 이 지형이 쪼개져 있는 부분을 찾는다던가 아니면 언덕으로 내려가는 방향을 찾는다고 생각하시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배들의 묘지를 가도록 할 건데요. 한번 초기화를 해서 보도록 할게요. 배들의 묘지 들어갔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waypoint를 먼저 찾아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이거는 밑에 내려가면 바로 있지만 이제 배들의 묘지를 왔을 때 바로 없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자, 지금 이 레이아웃하고 똑같은 건데요. 이렇게 위로 올라왔는데 이렇게 waypoint가 바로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위로 더 올라가 주세요. 그래서 이 지형이 이제 지금 일자로 돼 있는데 이렇게 U자로 돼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건너편으로 넘어가다 보면 웨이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웨이를 먼저 찾는다. 그럼 지금은 여기 있으니까 여기부터 한번 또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여기 배들의 묘지 동굴 있죠? 그래서 지나가다가 배들의 묘지 동굴 앞에다가 포탈을 열어두고요. 그 다음에 진노의 암굴을 들어가는 겁니다. 이것도 결국 동선을 조금 아끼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waypoint를 찍고 이렇게 라이언아이 초소로 가서요. 이때 포탈을 들어가서 이제 배들의 묘지 동굴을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배들의 묘지 동굴에서는요, 이제 입구에서 최대한 멀리 간다고 생각하시고 길을 찾는 게 가장 빨리 찾는 것 같습니다. 뭐 밑으로 내려가 본다든가 하면 이렇게 있죠. 그리고 퀘스트는 제가 깨서 없는 건데요. 깨고 나서 바로 나가주세요. 그럼 페어그레이브즈 앞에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페어그레이브즈는 따로 찾지 않고 진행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첫날 같은 경우에 좀 인원이 많이 몰리다 보면 대기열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제접하지 마시고 포탈이 가까이에 있으니까 여기서 뭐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 거겠죠. 마을 가고 싶으면 라이오나이 초소 클릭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습지대 같은 경우에 오크를 잡으러 왔습니다. 이 오크를 잡으러 왔는데 이 오크를 잡기 위해선 이 우리 안에 입구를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입구가 지금 보면은 왼쪽으로 나져 있죠. 그래서 왼쪽으로 나져 있는 경우나 여기 정면으로 나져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경우에는요, 그냥 정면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정면으로 올라가면 이, 여기 있는데 입구 쪽에 있으면 조금 더 우측 쪽에 보통 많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 오크에서 오른쪽으로 있는 경우에는 여기 입구에서 쭉 좌측 이쪽에 웨이가 있는 편입니다. 좌측이나 앞으로 나 있으면 무조건 앞으로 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우측으로 입구가 나 있을 때만 아, 이거는 앞으로 뛰는 게 아니라 뒤쪽 왼쪽으로 뛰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웨이를 찾기 굉장히 쉽다는 거 알고 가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서쪽 숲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쪽 숲도 마찬가지로 오면은 waypoint 먼저 찾아야 돼요.
자, 이렇게 waypoint를 찾았습니다. 그러면은 이 서쪽 숲에는 이렇게 돌길이 있는데요. Waypoint 반대 방향에 거미방이 있고요. 그리고 waypoint 방향으로 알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진행해야 되냐면, 저 같은 경우에 거미의 방부터 가게 되는데요. 웨이 반대 방향으로 가면 되는 거거든요. 지금 보면 나무에 거미줄이 많이 쳐져 있죠. 그럼 이 주위 어딘가에 있다는 건데 오른쪽 벽을 따라서 가면 무조건 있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그래서 거미의 방을 클리어하고 제접해서 다시 서쪽 숲을 와서 이 웨이 기준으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왼쪽으로 가도 되고요. 지금은 입구에서 가깝게 이렇게 있어서 바로 왼쪽으로 가서 쭉 내려가도 됩니다. 자, 이렇게 쭉 내려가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이 돌길을 따라서 내려가다가요. 자, 지금 보면 이렇게 돌이 깔려져 있는 길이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이 길을 따라서 가도 알리라가 나옵니다. 한번 따라가 볼게요. 자, 여기죠. 자, 이렇게 따라가면 이렇게 알리라를 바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길 깨고 나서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벽을 대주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은 여기를 이제 클릭할 수가 있게 될 거예요. 고유 몬스터를 잡고 나면. 그렇게 되면은 이 밑으로 내려가서 죄수의 문을 클릭해 주세요. 그래서 여기서 포탈을 열고 일 장으로 복귀를 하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패시브를 바로 받고 동선 낭비 없이 바로 이 장 진행 계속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자, 다음으로는 삼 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장 같은 경우에 바로 빈민가를 나가게 되는데요. 여기서 하나 설명드릴 부분은 액트를 정말 빨리 민다 하는 경우에는요, 이렇게 지나갈 때 갑옷을 벗어주시면 조금 더 이동 속도를 빨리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벗어주시는 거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빈민가를 나가고 나서 해야 될 거는 하수도를 첫 번째로 찾아주는 게 좋습니다. 근데 내가 길을 하수도 찾는데 많이 소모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그냥 지나가야 되고요. 만약에 와중에 빨리 찾았다 그러면은 이렇게 포탈을 열어주고 그 다음에 화장터로 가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화장터를 찾았는데 이 화장터에서는 전직도 해야 되고 파이어티도 잡아야 됩니다. 전직을 하고요. 그 다음에 파이어티를 잡습니다. 파이어티를 잡고 나서 이제 행동 요령인데요. 이제 일부러 죽어주는 겁니다. 몬스터한테 죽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자살을 해서 죽었습니다. 그러면은 가운데에 마을로 가기, 체크포인트로 가기 표시가 되겠죠. 그러면 마을로 가기를 클릭해 주세요.
자, 마을로 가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여기서 클라리사한테 말을 걸고 나서 열쇠를 받고 나면 제가 포탈 아까 하수도 앞에 열어놨죠? 그럼 여기 바로 들어가서 진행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부터 이 마을을 나갈 때까지의 동선, 그리고 하수도까지의 동선까지 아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까먹지 마시고 반드시 사용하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는 솔라리스 사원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 층을 찾아야 되는데 어디로 가야 될지 감이 안 올 수 있잖아요. 자, 테이블을 보시면 지금 컵 네 잔이 지금 있죠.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세 개가 있습니다. 이 세 개짜리가 전쟁터로 가는 길이고요. 그리고 이 컵 네 개짜리로 있는 방면이 솔라리스 사원 이 층으로 가는 길입니다. 자, 그쵸? 이거는 후반부의 액트에서도 적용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활용해서 진행하시면 조금 더 진행하는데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자, 이번엔 황실 정원인데요. 황실 정원 같은 경우에 돌길을 따라서 가면 웨이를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올라가서 큰 길 있는 곳으로 계속 따라가 주세요. 그렇게 되면 웨이가 있을 거거든요. 무조건 큰 길로 가야 됩니다. 갑자기 여기서 위로 올라가거나 이러면 안 되고요. 그냥 그대로 진행해 주세요. 자, 그렇게 되면 웨이가 정확히 나오죠. 자, 그럼 여기서 도서관을 찾으려면요, 여기서 위로 올라가면 됩니다. 그쵸? 그 다음에 전직을 찾고 싶다. 그러면은 도서관 우측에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진행을 하시면 찾을 수가 있습니다. 뭐 아니면 이쪽 도서관 쪽에서 그냥 바로 오른쪽으로 가도 되겠죠. 그 다음으로는 이제 여기 큰 길에서 여기로 나 있죠. 그러면은 이쪽으로 가서 다음 맵으로 갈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은 바로 신의 셉터 이쪽으로 진행을 하실 수 있다는 거 알고 가시면 좋겠네요. 그 다음으로는 대투기장입니다. 이렇게 투기장을 오고 나면 우측으로 갈지 좌측으로 갈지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무조건 왼쪽으로 계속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왼쪽으로만 가면 여러분들이 진행하시는데 별로 어려울 게 없죠. 자, 그 다음으로는 감시탑입니다. 처음에 관리구역으로 나가게 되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어떻게 빨리 가는지 좀 모르실 수가 있는데요. 어, 그냥 이대로 길을 따라가서 계속 지그재그로 계단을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난간이 부서진 쪽이 있는지 확인을 하는 겁니다. 지금 보면 딱 봐도 여기 사이가 넓어 보이죠? 그래서 이런 곳에서 이동기를 써서 진행할 수 있다는 거. 자, 그래서 쭉 달리다 보면요, 여기 실험용 물자 있죠? 여기서도 먹고 바로 뛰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멸망한 광장에서 좀 막바지 부분인데요. 이제 대성당 옥상을 올라가야 되고 성유물 보관실을 진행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경우에는요, 이렇게 쭉 내려가 주시면요, 좌측편에 대성당 옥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포탈을 열어주고요, 바로 오른쪽 밑으로 쭉 내려가 주세요. 그렇게 되면 성유물 보관실이 나올 거거든요. 자, 그래서 성유물 보관실로 들어가 주셔서 퀘스트를 전부 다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세 개의 퀘스트 아이템을 먹고 나서 이제 좀 멀리 있을 거예요, waypoint하고. 그리고 포탈을 열어둔 상황이기 때문에 또 일부러 죽습니다. 일부러 죽고 나서 마을로 가기를 하셔서 포탈 열어둔 데로 가시면 바로 대성당 옥상으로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통해 동선을 좀 아껴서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죄수의 문을 왔는데요. 이제 액트 오 장이 끝났고 이제 육 장에서 진행이 되는 건데, 여기서 일 장에서 설명드렸던 바와 같이 이렇게 언덕을 내려가 주는 게 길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새길을 바로 올라가지 마세요. 여기서는 이제 패시브를 주는 퀘스트를 하러 가는 건데, 여기는 포탈을 열어두시고 다음 맵에 웨이를 찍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로 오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패시브 진행해 주시면 되겠죠. 자, 다음으로는 정말 혼자 하기 짜증나는 등대입니다. 여기 등대 같은 경우에 클리어를 하고 나서 이제 불을 붙이겠죠. 그 다음에 내려가실 때 여기 끝에 붙어서 이렇게 순간이동이나 서리점멸이나 사용을 하시면 바로 다음 맵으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 계단을 따로 내려갈 필요가 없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바알도시 찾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바알도시에서 반딧불을 갖고 waypoint를 찾아야 되는데요. 이 waypoint를 찾기 위해서 돌아다니기에는 굉장히 큰 맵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방법만 아시면 백 퍼센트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알도시에 들어와서 첫 번째로 해야 될 거는 좌측으로 이동을 해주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좌측으로 이동하는데 빨리 막히지 않는다면 무조건 오른쪽에 있는 겁니다. 자, 이 정도면은 꽤 어느 정도 온 건데요. 이게 막히지가 않았을 때 어? 생각보다 가도 안 막히네 하는 경우 있죠? 그 경우에는 여기서 우측으로 쭉 올라가 줍니다. 그래서 막힐 때까지 올라가 주세요.
막힐 때까지 올라가다 보면요, 이렇게 벽을 마주할 건데요. 지금 보면은 이 반대편에 waypoint가 보일 겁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오른쪽으로 넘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굉장히 간단하게 찾은 거겠죠. 자, 그리고 다른 경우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죠. 좌측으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측으로 넘어왔는데 지금 이렇게 사각형으로 막혀 있죠. 이렇게 막혀 있는 경우에는요, 중간에 외벽이 있거든요. 올라가다 보면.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면은 이렇게 외벽이 보이시죠? 이 외벽을 따라 이동하다가 끊기는 지점에서 보이시죠? 이 우측으로 이동을 해주세요. 그렇게 되면 waypoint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틈이 있는 공간을 찾아가지고 위로 올라가다가 우측으로 꺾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우측으로 꺾었는데 안 보인다는 경우에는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가 보세요. 그러면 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사각형이 있는데 어, 이거하고 똑같은 경우가 하나 있거든요. waypoint 위치는 똑같은데요. 이제 네모가 반절로 정사각형으로 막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정사각형 이건 두 개짜리고 한 개짜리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찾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지금 왼쪽으로 왔는데 정사각형이 아니죠. 이거는 어떻게 구분하면 되냐면 지금 보면 이렇게 약간 따봉 표시 같지 않습니까? 여기 이렇게 위쪽에 왼쪽 위 열한 시 방향 쪽에 뾰족하게 나와 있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경우하고 똑같은 경우가 하나 더 있는데 날카롭게 샤프하게 뾰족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같은 경우에는요, 왼쪽 위로 쭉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원래는 우측으로 꺾거나 그랬는데 이거는 그냥 끝까지 올라가 주세요. 자, 그러면은 벽에 닿았을 때 이렇게 waypoint가 보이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거는 좌측으로 꺾어서 올라가시면 waypoint가 나온다는 거 알고 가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곡물의 문입니다. 이 곡물의 문 같은 경우에는 입구를 어떻게 찾아야 되냐면 이제 시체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시면 돼요. 양쪽 문에 어떤 시체가 보이는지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면 여기에 시체가 있죠. 그럼 이 시체 쪽으로 갑니다. 여기가 길이에요. 시체가 길을 안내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나다니면서 입구 쪽에 시체가 있는지 계속 봐주세요. 자, 여기 지금 시체가 있죠. 그럼 이쪽으로 갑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퀘스트를 만나게 되고 여기서 패시브를 얻고요. 그 다음에 시체를 또 찾아주세요. 이쪽은 아니죠? 그러면 우측에 시체가 있죠? 그럼 열로 가면 출구가 나옵니다. 그쵸? 자, 솔라리스 일 층 왔는데 아까하고 똑같이 찾으시면 돼요. 지금 보면은 이 컵 네 개짜리 이 층으로 가려면 이쪽이죠? 그럼 열로 가면 돼요. 그러면 이 층이 나옵니다. 그쵸? 자, 그리고 그 반대편으로 가면 아마 중앙광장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쵸? 이렇게 길을 헷갈리지 않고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루나리스 사원 같은 경우에는 여기 카페트가 깔려 있는데 이 카페트 위주로 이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올라가면 내가 정확한 길로 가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총 세 번 올라가야 되고요. 두 번 올라갔죠? 그 다음에 한 번 더 올라가야 돼요. 자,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올라왔을 때요, 이제 초반부에는 마차가 있죠. 그래서 마차가 하나 쪽이 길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장식품이 있는데요. 포도 같네요. 하나 쪽이 길입니다. 두 개 쪽은 길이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 쪽으로 가시면 되고요. 초반부에서도 마차 하나짜리를 찾아서 길로 인식하시고 진행하시면 편하게 다음 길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여기가 길이죠. 그리고 여기는 문을 안 따도 돼요. 그냥 이동기를 써서 진행할 수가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스티리 사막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태풍 퀘스트가 여기에 있고요. 그래서 지나다니다 보면 느낌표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느낌표를 찾으면서 waypoint를 찾는다는 느낌으로 가시면 되는데요. 이제 오른쪽 위쪽 벽을 타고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waypoint 만나기 전에 이제 태풍 퀘스트를 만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세 시 방향으로 쭉 이동하다 보면 여기 지금 waypoint 만나기 전에 태풍 상자가 있죠. 그래서 이 퀘스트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고 나서 이제 waypoint 바로 여기 보이시죠?
지금 보면은 waypoint가 여기 있고 왼쪽에 이제 있는데 이게 여기 없는 경우가 있어요. 없으면은 어디 있다고 생각을 해야 되냐면 이 왼쪽 밑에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여기 오른쪽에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다음 맵으로 가는 위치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나왔다면 상관없고요. 그런 경우에 없으면은 약간 밑으로 내려가면서 이렇게 waypoint를 찾고요. 그러면은 약간 밑으로 내려갔을 때도 없었으니까 우측을 한번 훑으면서 올라가는 겁니다. 그럼 웬만하면 느낌표를 찾을 수 있고요. 만약에 셋 다 없었다. 그럼 이쯤에 있는 겁니다. 이쯤에요. 그래서 다음 맵으로 이제 넘어가면 되는 것이고요. 이제 넘어가기 전에 여기 퀘스트에 포탈을 먼저 열어놓고 움직이셔도 좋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채석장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채석장에 왔을 때는 여기서 이제 이렇게 올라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우측을 먼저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측을 보면 재련소가 있죠. 그러면은 바람의 성소가 어디 있냐면 재련소가 세 시에 있는 경우에는 무조건 아홉 시에 바람의 성소가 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외우시는 게 좀 편하실 거예요. 자, 보면 여기 바람의 성소가 있죠. 그래서 만약에 세 시 쪽에 바람의 성소가 있으면 재련소는 열두 시 방향에 있는 겁니다. 이건 공식과도 같은 거니까요. 간단하게 외우셔서 헤매지 않고 찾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대성당 옥상을 지나서 파괴된 광장으로 나왔습니다. 여기서 해야 될 거는 관리구역을 가야 되고요. 그리고 waypoint를 찍어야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되냐면 처음에 이렇게 나와서 조금 더 내려가 주세요. 그래서 여기 포탈을 열어주시고요. 어, 이제 파괴된 광장에서 waypoint로 갈 때 길이 두 개가 있습니다. 좌측 우측이 있는데 여기서 V자로 좀 오른쪽으로 가주세요. 그래서 쭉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길이 있어요. 여기서 이제 좌측으로 꺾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waypoint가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 거점 찍고서 알 가서 포탈을 타고 관리구역을 클리어해 주신 이후에 다음 퀘스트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일 장부터 십 장까지 동선뿐만 아니라 어떻게 길을 찾는지까지 같이 알려드렸습니다. 이제 시즌 대비가 할 수 있는 시간이 점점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열심히 연습하셔서 다음 시즌 같이 재밌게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연습 재밌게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라바.